네, 오늘도 재밌는 노래 한 곡이었습니다. 저는 방금 노래를 들고 왔어요. 한번 춤춰. 자, 이 노래 들으면서 신나게 만들기를 시작해봅시다. 저는 댄스장이 가장 마음에 들어가지고. 자, 오늘 해볼 거는 그거다. 데이트할 때 먹는 그 식당을 만들 거예요. 일단은 지도를 만들 거예요. 지도. 와우. 근데 이건 싫어요. 다른 빈 위치 정보 지도예요. 이거 쓰려고, 여기, 오케이. 어디에다 식당을 만들까요? 여기다. 여기가 딱 좋네요. 중간에 노래가 끝난 줄 알고 끝났는데 아직 안 끝났어. 그래서 나머지 춤 추고 쉬었습니다. 여기 끝났잖아요. 이거 더 들려드릴게요. 문. 찐문. 나는 먹을 걸 선택해야 돼. 유리를 써봅시다. 자, 노래가 끝났습니다. 자.
보세요. 다시, 다시, 다시. 무서워. 이러면 진짜 재밌어요. 맨날 마크 방송에서 이거 보여줄 거예요. 까먹는 사람 있어가지고. 자, 니블록. 여긴 제가 지킵니다. 자, 이 정도면 됐습니다. 아, 맞다. 전설의 무슨 설법이었지? 개구리 설법 말고. 깜빡. 전설의 깜빡 설법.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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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까지. 어? 바로 부숴버리네, 이거. 베드락을 바로 부숴버렸어요. 어디까지 해볼까? 한, 재생 목록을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어. 뭐냐? 아우, 진짜 이쪽에 소 다니기 금지야. 여기 동물 금지인데. 이런 법이 있는 거야. 어? 뭐야? 저걸 박자에 맞춰서 이거 블록 만들기. 사실 이거 꾹 누르고 있는 거야.
정민서, 나 뭐 얻었는지 알아?
어? 뭐?
일로 와봐. 1포다.
어디까지 말했는지 모르겠네.
벌써? 벌써? 엄마는 저 이제부터 얼마나 할 거지?
자, 어이, 자,
찍고 있어?
이제 이거 연결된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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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누구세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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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형아가 저거 1포짜리 얻었대요, 1포. 그 치클레, 저거 화살 쏘는 거?
치클 화살 쏘는 걸 어떻게 얻었는지 모르겠지만 형아 축하하지 않습니다. 잠깐만, 이거 하나만 설치하자.
아, 대원 요즘에 폰 많이.
저 랭크전에서 브론즈 3가 될 것 같아요. 랭크전 3대3 돌리다가 이겼어요. 우리 팀 핵이라서.
아니잖아.
뭔 소리야, 핵이야.
아니, 니네 팀이 핵이면 네가 나갔어야지. 어?
그래서 저는 안 나가고 끝까지 했어. 아, 이거 두 칸만 더 늘려야겠다. 5칸쯤 하면 약간 식당 같은 느낌이다. 나도 그렇게 믿거든요. 더듬이사이. 아, 나 발 아파. 나 발 아파. 언제까지 해야 돼? 아, 나 발 아프다고. 아니, 또? 아, 진짜 나 발 아파. 아, 이제 끝났다. 그렇지. 아.
얘들아, 들렸지?
댄스장에만 표지판이 있어가지고 댄스장에 표지판을 뺐습니다. 자, 이제 천장을 만들 건데, 천장은 먹을 거니까 재고랜턴. 오! 약간 불빛 느낌 나는데. 오이, 오이. 아래서 보면 무슨 느낌이지? 아이, 뭐야, 이거 그냥 빠레기다. 빠레기. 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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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 오케이. 이쪽으로. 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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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
이거. 와, 어두워도 이렇게 어두울 걱정이 없겠는데. 이거 무서움 조금만 참으면 이거 편안하게 될 것 같은데. 무서움 조금만 참아. 오늘은 팔 아픈 데이인가 봐요. 마크 생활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 이거 부숴야겠다. 난 자주 두 칸을 하는 거 좋아. 빠르게 빠르게. 잠깐만, 잠깐만. 거의 다 만들었다. 다 만들었다. 와, 잠깐. 뭐야 이거 호박 맞아? 와, 잠깐만, 이거 호박이 전등 킨 것 같아. 호박이 전등 킨 것 같아요. 지금 마인크래프트 생활 1위 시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최대가 지금 이거거든요. 이 영상이거든요. 그리고 50명 감사합니다. 더 얘기할 거는 영상 끝나면 말하겠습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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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제는 여기에 주민을 설치하면 이렇게 여기 있다가 그냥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바로, 바로 의사 셰프님! 의사 셰프님은 아니라 만들어야겠죠? 사람을 만드는 게 아니라 바로 갑옷거치대! 갑옷거치대로 만들겠습니다. 갑옷거치대 어디니? 갑옷거치대가 아이템에서 이거다.
갑옷 거치대가 문 정도로 가서 저기다가 오케이. 와, 이거 식당 차리는 게 아니라 그냥 이 나무 쪼가리가 식당 차리는 것 같아요. 나무 쪼가리가 식당 쓰고 있는 것 같고. 자, 여기에다가 머리를 설치해야 되거든요. 머리. 자, 바로 플레이어 머리. 와! 이거 약간 히로빈 옷처럼 하려고, 히로빈 옷 하려면 다이아 갑옷이 필요하고. 나 막대기 왜 했냐. 자, 뭔가 나와라. 다리보호대. 다리보호대가 아니라 바지 아니야. 신발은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신발. 오케이. 가자. 와, 진짜 식당 차리는 것 같아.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나머지는 제가 다 하겠습니다. 그냥 간다. 자, 변해라. 얍. 야, 이거 그냥 미패인데? 야, 이거 그냥 미패인데? 내 빵 하나 주문이요. 아니, 이렇게 자연스럽게 주는 거 맞아. 게다가 이쪽 의자로 순간이동. 먹어야지, 일단은. 뭐야, 이거 어디 갔어? 자, 잘 먹었습니다. 저 후식 먹어도 되나요? 어? 두쫀쿠? 두쫀쿠 맛있겠다. 두쫀쿠를 준다고? 두쫀쿠 맛있겠다. 두쫀쿠 맛있어. 와, 이번엔 케이크? 이거 진짜 배부르게 할 수 있겠는데. 잠깐만요. 이거 먼저 치우고. 네, 맛있다. 돈은 안 내도 돼요. 네, 맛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